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수의 심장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의 숨은 강자, 한때 모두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에이다에 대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에이다는 끝났다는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한때의 영광은 잊혀지고 깊은 침묵 속에 잠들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2025년의 시장은 전혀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죠. 꿈틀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2025년 에이다가 다시 한번 불장의 중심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뛰어넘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야수의 심장 채널과 함께 에이다의 숨겨진 잠재력과 미래 전망, 그리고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투자 전략까지 하나씩 파헤쳐 보시죠. 에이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2017년 혜성처럼 등장하여 암호화폐 시장에 뜨거운 바람을 불어넣었던 이름입니다. 당시 이더리움의 창시자 중 한 명이었던 찰스 호스킨스가 개발에 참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학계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탄탄한 기술력, 그리고 혁신적인 Proof of Stake 방식의 합의 알고리즘까지 에이다는 단순한 암호화폐 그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 기억하십니까? 비트코인을 필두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미친 듯이 질주하던 그때 에이다는 최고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무려 3달러를 돌파하며 시가총액 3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상승은 없는 법이죠. 뜨거웠던 열기가 식고 조정장이 찾아오면서 에이다 역시 깊은 침체기에 빠지게 됩니다. 한때 모두의 희망이었던 에이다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에이다는 정말 끝난 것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야수의 심장이 누굽니까? 저는 이 침체기를 오히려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강자는 시련 속에서 더욱 강해지는 법입니다. 조정장은 단순한 하락이 아닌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차트를 보시죠. 2021년에 뜨거웠던 광풍 이후 에이다는 긴 횡보를 거치며 숨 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야수처럼 조용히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5년 에이다는 다시 한번 포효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에이다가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2025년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새로운 반감기를 앞두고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는 가운데 에이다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1분기 에이다는 오랫동안 지속되었던 박스권을 힘차게 돌파하며 상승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마치 잠자고 있던 슬리핑 자이언트가 깨어나는 듯한 모습이죠. 이러한 움직임은 과거 2021년 불장 직전의 패턴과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이며 많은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역사는 반복될 것인가 궁금해지네요. 근데요, 이건 단순히 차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이다의 기술적 지표 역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 이동평균선 또한 상승세로 전환되면서 강력한 지지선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RSI, MACD 등 다른 보조 지표들 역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지 않고 있어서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에이다는 지난 조정장 동안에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생태계 확장을 통해 더욱 강력하고 성숙한 플랫폼으로 거듭났습니다. 지금 에이다는 과거의 어떤 순간보다 강력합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에이다가 다시 한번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마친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에이다의 역사와 과거 화려했던 불장, 그리고 2025년 현재의 상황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에이다가 예전만큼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왜냐? 에이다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바로 지분 증명, PoS의 대표 주자라는 겁니다. 이더리움도 PoS로 전환했다고는 하지만 에이다는 애초부터 PoS를 기반으로 설계된 코인입니다. PoS는 쉽게 말해서 코인을 예치하고 보상을 받는 시스템인데 에이다는 이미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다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자체적인 smart contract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DApp 생태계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개발자들이 에이다 블록체인 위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즉 에이다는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서 실제로 사용될 수 있는 진짜 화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 바로 에이다의 엄청난 성장 가능성입니다. 에이다는 현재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실제 사용 사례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신분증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토지 등기 시스템, 그리고 금융 서비스까지 에이다는 개발도상국의 인프라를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다는 최근 몇 달 동안 글로벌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바이낸스, 업비트, 코인베이스 등 세계적인 거래소에서 에이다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는 곧 에이다에 대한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금 높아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차트만 보면 에이다는 아직까지 조용히 횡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에이다는 마치 폭풍 전야처럼 조용히 힘을 모으고 있는 겁니다. 강력한 PoS 기반, 꾸준히 성장하는 생태계, 그리고 실제 사용 사례 확대까지 에이다는 2025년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이다의 진짜 잠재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on-chain 데이터 분석입니다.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에 기록된 모든 거래 내역을 말하는데 이걸 분석하면 시장의 숨겨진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래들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고래는 엄청난 양의 코인을 보유한 대형 투자자들을 말하는데 최근 에이다 고래 지갑 주소 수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고래들이 조용히 에이다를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소들의 에이다 보유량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에이다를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뜻인데 이는 곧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다를 보유하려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지표, 바로 네트워크 활동입니다. 에이다 네트워크의 일일 활성 주소수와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에이다 생태계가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처럼 모든 on-chain 데이터가 지금이 에이다 매집의 적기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고래들은 조용히 에이다를 사 모으고 있고 투자자들은 장기 보유를 위해 에이다를 옮기고 있으며 에이다 생태계는 점점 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1년 불장 때 놓치셨던 에이다의 기회, 2025년 지금 다시 한번 잡을 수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가 말해주는 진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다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차트를 잘 보세요. 에이다의 미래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를 보면 에이다는 장기간 이어진 하락 추세를 벗어나 바닥을 다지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W 패턴입니다. W 패턴은 차트가 W 모양을 그리며 두 번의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패턴인데 이는 강력한 상승 반전 신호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에이다는 현재 W 패턴의 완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볼린저 밴드 지표를 보면 에이다는 하단 밴드를 여러 차례 지지받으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주가의 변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하단 밴드를 지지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최근 에이다는 저점을 높여가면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상승 추세 전환을 위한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만간 거래량 폭발과 함께 에이다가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에이다의 on-chain 데이터부터 기술적 분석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모든 지표가 일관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에이다에 투자해야 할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말이죠. 2025년 에이다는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할 겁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에이다와 함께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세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흥미진진한 이야기, 바로 에이다의 가격 예측입니다. 보수적인 시나리오부터 살펴볼까요? 지금 에이다는 마치 잠자는 사자와 같습니다. 2021년의 영광을 뒤로하고 조용히 때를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사자는 사자입니다. 보수적으로 봐도 에이다는 최소한 2021년 고점을 향해 포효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기술 개발 속도, 파트너십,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다 커뮤니티의 굳건한 믿음을 고려하면 2021년 고점 돌파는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중요한 건 바로 시간입니다. 2025년 말까지 에이다는 꾸준히 상승하며 최대 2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조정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조정은 저점을 높여주는 발판일 뿐입니다. 핵심은 매집입니다. 지금의 조정은 에이다를 싼 가격에 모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2025년 말 2달러를 돌파하며 포효하는 에이다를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계좌도 함께 춤을 출 겁니다. 이번엔 기준 시나리오입니다. 에이다가 본격적으로 날개를 펼치는 단계죠. 이 시나리오에서는 2026년까지 에이다가 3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에이다는 강력한 기반을 다져놨습니다. 끊임없는 기술 개발, DeFi 생태계 확장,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에이다 채택률까지 모든 신호가 에이다의 밝은 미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바로 실생활 사용처입니다. 에이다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실제로 사용 가능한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에이다가 활용될 것이고 이는 곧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에이다는 이제 막 날갯짓을 시작했습니다. 3달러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준비를 하고 있는 에이다. 여러분도 에이다와 함께 날아오르시죠. 자, 에이다 지금까지 장점만 줄줄이 읊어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완벽한 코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에이다라고 해서 마냥 좋은 말만 할 수는 없죠. 냉정하게 리스크 요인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mainnet 업그레이드 지연 가능성입니다. 에이다 개발진들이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해오고 있다지만 예상치 못한 기술적인 문제나 시장 상황 변화로 개발 일정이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쟁입니다. 블록체인 시장, 잠시만 눈 돌려도 새로운 놈들이 치고 올라오는 무서운 곳입니다. 에이다가 PoS 대표 주자라고는 하지만 솔라나, 아발란체, 코스모스 등 무시무시한 경쟁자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물론 에이다 개발진들이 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겠죠. 하지만 경쟁에서 밀려나 사용자를 잃게 된다면 에이다의 미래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규제 리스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아직도 각국 정부의 눈치를 봐야 하는 현실입니다. 언제 어떤 규제가 에이다의 발목을 잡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리스크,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투자는 언제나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에이다의 잠재력과 미래 전망에 대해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무턱수렴 풀매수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 투자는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철저한 준비와 전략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특히나 단기간에 급등하는 경우 묻지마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차분하게 시장 상황을 주시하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다에 대해 속속들이 파헤쳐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는 오로지 하나의 질문만 남아있을 겁니다. 야수야, 그래서 에이다 언제 사면 되는 건데? 여러분의 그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야수도 똑같은 심정이니까요. 하지만 투자에 있어서 성급한 판단은 금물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죠? 바로 철저한 분석과 전략입니다. 에이다 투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묻지마 투자는 절대 안 됩니다. 차트 분석, on-chain 데이터 분석, 시장 상황 분석까지 꼼꼼하게 마친 후에 진입해야 합니다. 자, 드디어 에이다에 투자했습니다. 이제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투자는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일 뿐입니다. 주식시장의 오랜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익절은 과학이고 손절은 예술이다. 무슨 말이냐? 익절은 미리 정해놓은 계획대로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고, 손절은 시장 상황과 자신의 감을 종합해서 과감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에이다 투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목표 수익률을 정해놓고 그 가격에 도달하면 미련 없이 익절해야 합니다. 반대로 예상과 다르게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과감하게 손절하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2025년 에이다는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가운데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강하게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잠자는 사자였던 에이다, 이제 곧 깨어나 포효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야수의 심장, 그 이름답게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실시간 진입 타이밍과 매매 전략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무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